여러분, 우리 주위에 예를 들어 본다면 감사할 일이 참 많아요. 너무너무 많은데 어떨 때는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나거나 마음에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러면 뭐예요? 감사하는 마음이 안 생긴다는 거예요. 근데 재밌는 것은 이런 현상이 우리만의 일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이랬습니다. 바울이 터키 지역에 갔는데 그리스도의 복음의 문이 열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마음이 너무 편치 않아서 감정적으로 감사가 안 나와요. 왜 안 나오냐 그랬더니 디도를 만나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바울의 동역자가 디도인데요. 그 디도의 생사를 확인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좋지 않은 일들이 일어나니까 편하지 않고 도저히 감사가 나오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좋은 일이 일어나는 상황에서 염려거리가 일어나가지고 마음이 어떻게 된 겁니까? 마음이 편치 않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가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뭐라 그러냐면 마음이 불안한 상태에 있기를 원치 않으셔요. 왠지 아십니까? 마음이 불안하면요, 세 가지 일이 일어나요. 첫째는 믿음이 흔들리고요. 둘째는 사명을 포기하게 되고요. 세 번째는요, 감사거리가 생기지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14절에 반전이 일어나요. 무슨 반전이 일어나냐면 바울이 감사한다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14절을 볼까요?
항상 우리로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감사하노라.
항상 우리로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감사하노라. 항상 우리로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다. 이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럼 뭡니까? 뭘 승리하는 거예요? 바울의 지금 고민이 디도 문제 아닙니까? 맞잖아요. 디도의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이 뜻이에요. 근데 여기서 더 놀라운 건요, 이기게 한다라는 단어는 로마 시대의 승리의 개선행진을 본떠서 한 겁니다. 로마가 전쟁에서 승리를 했어요. 그러면 승리를 하면요, 개선행진을 해요. 근데 그 개선행진을 할 때 시민들이 환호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로마 시민들이 뭐라 그래요? 우리가 이겼다고 말해요. 왜 그렇습니까? 승리하는 국민의 백성에 속했기 때문이에요. 이해가 됩니까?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로서 승리하셨잖아요. 뭘 승리했습니까? 죄를 승리하고 사단을 승리하고 마귀를 승리하고 염려를 승리하고 질병을 승리하셨어요. 그 승리의 행진이 2000년에 끝난 것이 아니라 매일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승리하도록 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승리의 행진에 뭐예요? 속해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란 얘기예요. 근데 더 재밌는 것은요, 로마서 8장 37절이에요. 모든 일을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뭡니까? 우리 예수님은 항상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에 관련된 모든 일들을 이기게 하여 주시고 그것도 압도적으로 이기게 하여 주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의 문제는 디도 문제잖아요. 디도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압도적으로 넉넉하게 이기게 하여 주심이 나의 선물이란 뜻이에요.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나는 그 승리 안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승리는 내 승리예요. 이해됩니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라고 해석을 하시고 감사합니다를 선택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수 없는 그러한 마음적인 상황이 왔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예수님이 이 상황을 이기게 하심을 믿음으로 해석하고 감사를 선택하면 두 가지 하나님이 주셔요. 그게 뭐냐면 감사의 향기가 나게 해요. 조금 전에 우리가 이렇게 개선행진을 할 때 옆에서 향을 피웠잖아요. 그 향이 뭡니까? 승리의 향기였잖아요. 여러분, 감사는 승리의 향기입니다. 고린도후서 2장 16절을 볼까요? 시작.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여러분, 사망에 이르는 냄새는 뭐냐면 그 사람 옆에 있으면 자꾸 위축이 되고요, 그 사람 옆에 있으면 자꾸 분위기가 침체가 되는 겁니다. 이건 원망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사람 옆에 가면요, 생명의 냄새가 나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힘을 얻고요, 소망이 생겨요. 여러분, 감사를 하게 되면요, 향기가 납니다. 생명의 향기가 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뭐가 나냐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돼요. 시편 50편 23절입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을.
자, 여러분, 아까 하나님이 문제를 해결하신다, 예수님이 이기게 하여 주신다, 이렇게 믿음으로 해석하고 감사를 선택했잖아요. 그럼 뭐예요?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신다는 말은 그 문제를 해결하여 주신다, 이 뜻이 되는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감사가요. 이제 제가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깨달은 내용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감사는 예수님의 승리로 인해 나도 모든 문제를 이길 수 있음을 믿음으로 해석하고 미리 감사를 선택하는 겁니다. 네, 여러분, 이번 한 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선물에 감사합시다. 뭡니까? 항상 그리스도가 모든 상황을 이기게 하여 주신다는 게 선물입니다. 이걸 갖고 해석하시고 이걸 갖고 감사를 선택하셔서 여러분 감사의 향기가 나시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보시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